자, 에이비 출전한 오디션 프로그램 결선은 다섯 번의 경연 중에서 세 번은 이기는 팀이 최종 우승을 한다. 첫 번째 경연에서 A팀이 이겼다. A팀의 최종 우승 확률을 구해보자. 자, 다섯 번의 경연에 세 번을 이기면 된대. A, B 두 팀이 있는데, 그럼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다섯 번의 경연 중에서 세 번 먼저 이긴다. 첫 번째 A가 이겼다 그랬거든. 그럼 이제 신경 끄시고. 그럼 A가 연달아 두 번 이기면 끝나더라. 중간에 한 번 졌다가 이길 수도 있겠지요. 그러니까 세 번째 이기는 거는 손대면 안 돼. 얘는 자리가 바뀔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A가 한 번 이기고 B가 두 번 이기면 네 번째 경연까지는 이 승 이 패 동률. 그 다음에 A가 마지막에 이겨야 A가 최종 우승이 됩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이긴 이런 것들은 손대면 안 돼요. 첫 번째 경우 요거는 뭐 이긴 상황이니까 제껴주시고, 이길 확률은 똑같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일 확률로 이기고 이분의 일 확률로 이기면 끝나요. 정확하게 쓰면은 <clears throat> 어, 세 번째 이겼을 때 얘는 한 번 할 때 한 번 이기면 된다 이 말이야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기는 거는 고정. 얘의 경우는 두 번 중에 한 번은 이기자 이 말인 거죠. 둘 다 일 제곱. 마지막엔 이겨야 되더라. 자, 이거 경우는 세 번 중에 한 번은 이겨주면 됩니다. 마지막에 이기면 끝이다 이 말인 거죠. 이해되겠어요? 따라서 슥 계산해서 더하면 A가 최종 우승할 확률이더라. 자, 일에서 이 구한 값을 빼면 B가 우승할 확률이다 하면 됩니다.